교통지옥이라 불렸던 베트남. 이 베트남에서 최초의 지하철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한국 기업의 기술로 말입니다. 현재 베트남 호치민에서 지하철 1호선을 한국의 GS건설이 건축하고 있습니다. 2012년에 공사를 시작해 공사 진척률이 81%를 넘어서며 2022년 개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베트남의 지하철 건설은 일본 국제협력기구의 공적개발 원조 사업으로 추진되었습니다. 일본의 스미토모사가 이 공사를 맡았는데 일부 구간을 한국의 건설사 GS건설이 입찰에 성공해 맡게 되었습니다. 전체 길이 19.7km 규모인데 지하 구간인 109 2.5km는 스미토모사가 시공하고 GS건설은 지상 구간인 209 17.2km 공사를 담당했습니다. GS건설은 고가다리 14.4km와 특수교량 6개, 정거장 11개, 변전소 4개, 차량기지 14개 건설을 맡았습니다. 실제 지하철 공사는 GS건설이 거의 다 했다고 봐도 무리가 아니었습니다. 일본의 공적 자금으로 시작된 이 공사가 한국의 건설사에게 맡겨진 이유가 있었습니다. 209 대부분인 14.44km는 교량 구간이며 여기에는 고난도의 기술력을 요구하는 특수교량 6곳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이곳을 시공하려면 고난도의 기술력이 필요했는데 이 기술력과 경험을 가진 것은 한국의 GS건설이었습니다. GS건설이 맡은 이 프로젝트의 핵심은 특수공법이었습니다. 정성엽 GS건설부장은 의정부 경전철 공사에 적용된 핵심 교량 기술력 덕분에 일본 차관 사업을 맡게 됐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가장 긴 구간에 적용된 PSM 공법은 교량 상부 구조를 미리 만들어서 특수 가설 장비로 이를 하부 구조물 위에 올리는 방식인데 이 방식은 공사 기간을 줄일 수 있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2.4km 구간에 적용된 FSM 공법은 교량을 감싸도록 하는 거푸집을 만든 다음에 콘크리트를 타설하는 방식으로 다른 공법보다 작업이 쉬워서 비용을 줄일 수 있었습니다. 전성현 현장 부소장은 베트남 사업에 참여할 수 있었던 것은 이런 특수공법 기술력에 현지 맞춤형 전략이 합쳐졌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무엇보다 한국의 건설사들은 문화의 차이를 이해하고 적극적으로 소통하는 노력을 하며 인정을 받아왔습니다. 한국의 GS건설은 베트남에서 고난도의 기술력으로 현지인들과 동화되며 한국 건설사에 대한 위상을 높여놓았습니다. 하지만 원청사인 일본은 실리를 따지는 방식으로 베트남을 압박했습니다. 호치민의 지하철 1호선은 위기를 겪은 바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가 건설 비용 상승으로 인해 지연된 것입니다. 2007년 호치민시는 지하철 1호선 건설을 승인할 때 건설비는 약 8,300억 원 정도였으나 2009년 컨설팅 업체를 통해 재산정한 공사 비용은 애초 산정가의 3배 육박하는 약 2조 2,650억 원에 달했습니다. 베트남 총리는 2011년 이 같은 공사비 인상에 동의했지만 국회 승인이 늦어지면서 공사대금 지급에 차질을 빚게 되었습니다. 의회 승인이 지연되어 베트남 정부가 어쩔 수 없이 건설비를 지불할 수 없게 되자 공적개발원조 프로젝트의 당사자인 일본 스미토모는 냉정했습니다. 스미토모사는 베트남의 공사대금이 지연되고 있다며 연말까지 지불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그만둘 거라고 통보했습니다. 이 때문에 호치민시는 우선 자체 예산으로 968억 원이 넘는 밀린 공사대금을 지급해 지하철 공사가 중단된 사태를 막았습니다. 밀린 공사대금 지급 때문에 중단될 뻔한 호치민시의 첫 지하철 건설 공사가 위기를 넘긴 것입니다.
한국은 뛰어난 건설 기술력과 친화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번 지하철 시공을 맡은 GS건설은 고난도 기술력뿐만 아니라 현지의 문화와 언어는 물론 베트남의 법규정 및 관행 등을 배우며 베트남 현지화에 땀을 흘렸습니다. GS건설은 지하철 1호선을 수주하기 전에도 베트남에서 도로건설이나 신도시 프로젝트 등을 이미 인정받은 건설사였습니다. 일본 스미토모사의 GS건설을 직접 추천한 것도 베트남 호치민 행정당국이었습니다. 이번 공사로 인해 한국의 건설사는 더욱 베트남에서 신뢰받게 되었습니다. 포스코 건설 등 하노이 하이퐁 고속도로를 건설한 한국 건설 업체들도 공사대금 중 일부를 받지 못하고 있고 GS건설 역시 수년째 베트남 정부로부터 공사대금을 못 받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베트남 정부는 인프라법을 제정하여 민간 투자의 법체계를 정립하려 하고 있습니다. 투자자들의 신뢰를 회복하고 공사대금 지연 문제를 해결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베트남 정부를 신뢰하며 그동안 기다려온 한국 기업들에겐 반가운 소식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동안 일본은 베트남의 사정을 봐주지 않았습니다. 공적개발 원조 프로젝트라고 했지만 베트남의 건설비 지급이 지연되자 공사를 그만둘 것이라며 신뢰를 주지 못했습니다. 최근 베트남 북남 고속도로 입찰에 일본 기업들은 단 한 곳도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대부분 중국 기업들이 입찰에 참여했는데 중국 건설사들은 대부분 자국 정부에게 돈을 빌려서 참여한 것이었습니다. 베트남은 차이나머니를 경계하지만 더 중요한 건 중국 업체에게 맡겨서 안전 문제 때문에 문제가 된 경우가 많았습니다. 결국 베트남은 이번 지하철 1호선 공사에서 한국에 대한 신뢰는 더욱 커졌지만 일본이나 중국에 대한 신뢰는 더욱 작아지고 있습니다. 베트남 최대 경제도시인 호치민은 지하철 사업이 완료되면 도시는 새로운 모습으로 변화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매일 전쟁처럼 벌어지는 오토바이 출근길을 피하는 것은 물론 출퇴근 시간도 크게 줄어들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도시철도 사업의 경우 호치민의 6개 노선, 하노이의 8개 노선이 계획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베트남은 더욱더 한국 건설사들을 찾을 예정입니다. 이상 진심 고 있습니다. 인도 자동차 시장은 일본 인도 합작사 마루티 스즈키가 50%가량 점유한 가운데 현대자동차가 10% 중후반의 점유율로 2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그 뒤로 마힌드라, 타타 등 인도 업체와 혼다, 도요타 등 일본 회사가 포진해 있습니다. 그런데 현지 자동차 시장 부진이 1년가량 이어지면서 판도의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최근 인도차 시장 판도를 흔든 업체는 기아 자동차입니다. 기아 자동차의 돌풍의 주역은 셀토스였습니다. 셀토스는 인도에서 35일 만에 43만여 대가 계약되면서 인도 시장에서 단기간 최대 계약 차종 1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기아 자동차는 지난 8월 22일 소형 SUV 셀토스 출시로 인도 시장에 본격 진출해 11월 시장 점유율 5.3%를 달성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판매업체 순위 4위로 3위 마힌드라와 격차는 불과 182대에 불과할 정도로 돌풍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현대차와 기아차의 점유율을 합하면 22.2%나 됩니다. 다른 업체가 고전하는 사이 한국 업체가 시장 내 영향력을 크게 확대한 것입니다.
이코노믹 타임스에 따르면 인도 자동차 산업 시장 규모는 2018년 기준 660만 대로 10년 만에 2배로 급증했습니다. 인도는 2017년 독일을 제치고 세계 4위 시장으로 도약했으며 오는 2020년에는 일본마저 제치고 중국, 미국에 이어 세계 3위에 올라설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앞으로 중요해지는 거대 시장에서 기아 자동차가 시작부터 지각 변동을 일으키고 있는 것입니다. 올해 하반기 인도 자동차 시장에서 상륙과 동시에 돌풍을 일으킨 기아 자동차가 12월 5일 공장 준공식을 열고 도약을 다짐했습니다. 기아 자동차는 이날 인도 남부 아난타푸르에서 인도 첫 공장 준공식을 가졌습니다. 박한우 사장은 인사말을 통해 첫 생산 모델 셀토스에 보내준 인도 국민의 뜨거운 사랑에 감사드리며 내년 프리미엄 다목적 차량 등 신차 출시에 전력을 기울이겠다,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연간 최대 30만 대까지 생산할 수 있는 기아자동차 인도 공장은 아난타푸르의 216만 제곱미터 부지에 건립되었습니다. 이 공장의 첫 생산 모델이 셀토스입니다. 셀토스가 인도에 출시되자마자 선풍적인 인기를 끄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기아자동차는 셀토스의 인도 현지 생산, 판매에 앞서서 인도 시장에 최적화된 맞춤형 셀토스 개발에 전력을 다했습니다. 약 13개월에 걸친 면밀한 시장 분석을 토대로 인도 소비자들이 요구하는 디자인, 특화 사양 등을 반영하는 철저한 현지화 작업을 거쳤습니다. 특히 셀토스는 현지 시장에서 유일하게 공기청정 기능까지 갖췄는데 이는 최근 대기 오염이 심해지는 인도 시장에서 굉장히 중요한 기능으로 평가받았습니다. 이로 인해 올해 들어 인도 자동차 시장이 최악의 부진을 겪고 있음에도 셀토스는 불티나게 팔려나간 것입니다. 현지 전문가들은 셀토스의 기능, 안정성, 스타일링을 극찬하며 강력한 돌풍의 이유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기아자동차가 셀토스 이후에도 흥행을 이어갈 야심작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그동안 국내에서 엄청난 사랑을 받아온 카니발입니다. 기아자동차는 내년에 내놓을 신형 카니발로 인도 시장 공략을 더욱 강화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현지에서 인기인 도요타의 이노바 크리스타보다 상위인 카니발을 선보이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 엔진은 최고 출력 202마력과 최대 토크 440Nm를 지녀 2.8 엔진을 탑재한 이노바 크리스타보다 강력한 힘을 보여줄 예정입니다. 또한 북미에서 인기를 얻고 있는 소렌토와 텔라루이드의 투입까지도 고려하고 있습니다. 기아차의 연이은 흥행 전략은 현지 업체와 일본 자동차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인도 시장에서 한국의 자동차가 더욱 선전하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이상 진심TV였습니다. 에서 시속 100km까지 걸리는 시간 제로백이 무려 1.85초에 불과한 전기차. 이 차의 이름은 C2입니다. 현대자동차가 크로아티아의 전기차 업체인 리막사에 1,000억 원을 투자하고 만든 세계에서 가장 빠른 자동차입니다. 그동안 세계에서 가장 빠른 차는 스웨덴 코닉세그의 아게라 RS였습니다. 이 차는 시속 100km까지 가속하는 데 걸리는 시간이 2.6초였습니다. 하지만 C2는 이보다 2배 가까이 빠른 성능을 보여준 것입니다. 현대 기아차는 양산형 전기차 모델에 최적화된 전기차용 powertrain 시스템 기술을 확보하고 있었는데 여기에 고성능 전기차에 특화된 기술력을 갖춘 리막과 협력해서 시너지를 내고 있습니다. 현대자동차는 리막과의 협업을 통해 내년까지 고성능 전기차 및 수소 전기차 모델을 선보이며 글로벌 고성능 전기차 시장을 주도해 나갈 예정입니다.
현대자동차그룹 정의선 수석 부회장은 리막은 고성능 전기차 분야에서 뛰어난 역량을 가진 업체로 고성능 차량에 대한 소비자 니즈 충족과 당사의 클린 모빌리티 전략을 위한 최고의 파트너다. 다양한 글로벌 제조사와도 프로젝트 경험이 풍부해 당사와 다양한 업무 영역을 함께할 수 있을 것으로 판단된다고 말했습니다. 마테 리막 CEO도 우리는 현대자동차그룹의 신속하고 과감한 추진력과 미래 비전에 대해 깊은 인상을 받았다. 이번 협력으로 3사는 물론 고객에 대한 가치 극대화를 창출할 것으로 확신한다고 언급했습니다. 정의선 현대차 부회장은 누구보다 적극적인 현장 경영과 인재 영입, 투자로 위기 자동차 산업의 승부수를 던지고 있습니다. 최근 정의선 부회장은 미국 모빌리티 서비스 전문업체인 미고, 인도 2위 차량 공유업체인 레브 등 미래 자동차 분야에서 전략적인 투자를 결정했습니다. 또한 전세계 최고의 인재들은 가리지 않고 영입하고 있습니다. 정 부회장은 2006년 일찌감치 해외 인재 스카우트에 나서서 외국인 전문가 1호로 세계적인 디자이너 슈라이어를 영입했습니다. 이는 조직 순혈주의를 무너뜨리는 단초가 됐습니다. 당시 정 부회장은 아무리 좋은 차를 만들어도 디자인이 나쁘면 소비자가 지갑을 열지 않는다며 슈라이어 사장을 영입했습니다. 슈라이어 사장은 기아차의 디자인을 바꿔 매출을 증폭시켰고 이 효과가 나타나자 정 부회장은 해외 인재를 가리지 않고 영입했습니다. 이어 BMW 고성능차 개발 책임자였던 알버트 비어만을 영입하여 슈라이어 디자인 총괄 사장과 투톱을 이루게 만들었습니다. 올해만 해도 폭스바겐, BMW, 다임러 트럭 등 글로벌 완성차 회사에서 잇따라 인재 영입을 했고 최근 4년간 성능, 디자인, 미래기술, 상용차 부문에서 외국인 임원 13명을 영입했습니다. 현대자동차는 지금 과거와는 전혀 다른 경영으로 세계적인 경쟁력을 높여가고 있습니다. 리막의 CEO 마테 리막은 지난 2009년 21세 나이로 회사를 설립했습니다. 현대차는 이 회사를 일찌감치 알아보고 1,000억 원을 투자했고 리막은 놀라운 자동차를 만들어낸 것입니다. C2는 1914마력의 최고 출력을 과시하며 최고 속도도 시속 415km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배터리 또한 120kW 용량을 탑재해 1회 충전으로 최장 550km를 달릴 수 있습니다. 자율주행 기술도 레벨4를 도입하여 주행은 물론 위험 상황이 발생했을 때 안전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리막의 C2는 오는 2020년부터 150대 한정으로 생산될 예정입니다. 하지만 이 차의 가격은 220만 유로, 한화로 약 28억 6천만 원 정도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놀라운 것은 이 150대는 차가 나오기도 전에 이미 다 팔린 상태입니다. 이 차를 구입하시려면 인내심을 갖고 기다리셔야 할 것 같습니다. 이상 진심TV였습니다.